안에 몸체가 있었는데 폭격당했고, 여기 옛날에 이, 집, 이 집에서 오천석 했던 집인데, 음. 요 사랑채고, 예, 대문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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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예.
육이오 전쟁 때 본체는 폭격당했네.
그래 여기서 식음을 전폐하시고
예, 요 몸체, 저 안채가. 안채가 요, 요 뒤에 있었는데, 육이오 때 폭격당하고.
예.
여기가 또 말고가, 또 말고 합니까?
아니, 그 소망의 집은 저 위에.
이쪽에
아, 오예.
여기서 어릴 적에 소를 못 키우니까.
식음을 은폐했다 하는 이, 이 집인지요. 모친이
아, 그렇지. 요새 여기서 돌아가신 거지.
이거 이 방, 이쪽 방에서.
예, 예.
곡기를 끊으시고
그, 허총재 네 살 될 무렵에 돌아가셨거든.
어,
음.
여기서 돌아가신 거예요.
음.
이제, 허총기를 놓고 산후소를 못 해가지고, 산후풍으로,
예.
음.
예.
뭐, 거기를 들어가셨.
이 방인가?
곡, 곡기를 끊었다 그랬어요.
일부러 곡기도 끊었다고 나오대.
곡기를 끊으셨다.
음.
비트복긴 하네, 그죠?
그, 그때도 그 당시에 저도 어렸으니까 그거까지는 모르겠고.
그렇죠.
예.
곡기를 끊으셔갖고, 그러니까 사생활을 놨다 이래가지고, 뭐.
음.
자,
네, 갑시다.
지금, 저, 저, 우리 회장님 따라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됩니다.
예.
자, 출발하니까 따라오세요, 빨리.
뭐.